쓸모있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오버워치 신나는 오버워치 즐겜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경쟁전 check it out 가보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올리면은 플래티넘이다. 얘들아, 이천오백 점이 플래티넘 맞나? 조금만 올리면은 플래티넘이야. 해보자, 올라가자. 할 수 있어. 난 나름 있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음. 아, 여러분들 아까 그리고 저 아까 혼자 오버워치 했는데 와, 진짜 너무 캐리했어. 음. 너무 캐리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음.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천오백 점 여러분들 쭉 가자. 쭉 가자. 이천오백 점 쭉 가자. 어, 방음부스 아니야. 방음부스 안. 지금 리퍼가 여러분 제 most one이고요. 그 다음 이, 이, 네, 이 다섯 개 정도가 잘합니다. 맥크리는 내가 이때 이 일곱 시간 한 거는 옛날에 그거 십 크리 시절, 십 크리 시절 했을 거지고. 도라도다, 도라도.
떠납니다.
가자, 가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네, 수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좋았다. 좋았다. 솔저 때문에 딕스. 작전을 뛰려간다. 가자. 솔저 때문에 섹스. 작전을 시작한다. 자, 겐지, 한조, 로드호그, 자리야. 이제 아, 나쁘지 않습니다. 하, 이걸 어떻게 할지. 음. 심하다가 씨. 아.
이 시간 우린 모두 군인이다.
안녕하세요. 어, 정, 그래. 어, 잠깐만. 이게, 예, 이게 픽의 정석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새로운 신화를 쓰면 되죠. 예. 새로, 새로운 신화를 쓰면 되죠, 여러분들. 예. 픽이 정, 픽이 정상적인, 아, 괜찮아, 여러분들.
나가서
픽이 정상적일 필요가 있습니까? 힐러 있으면 된 거죠, 뭐. 예. 여러분들 진짜 힐러 있으면 된 거야. 예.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가자, 가자. 음. 여러분 모든 걸 딜로 싹 다 꾸지면 되는 거지, 딜로. 예. 딜로 다, 아, 뭐 떨어지면 안 되는데? 딜로 조지면 되는 거지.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오케이, 가볼까나! 예? 예? 여러분, 솔저는 무조건 위층에서 조져야 돼, 진짜. 밑에서 지진, 지라는 것보다 무조건 위층에서 쏴줘야 상대방들이 견제가 쩔어. 가자, 가자! 화이팅!
사,
화이팅, 화이팅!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이 층에 위도 있습니다. 위 파라, 위 파라. 전 누가 잡아줘야 돼? 누가? 내가? 어어어 어어. 아아아 아아. 좋아, 좋아.
좀 나았군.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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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들
어? 어? 야, 너무, 너무 밀리는데? 잠깐만, 어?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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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니, 뒤. 어? 어, 야, 이거, 야, 이거 미쳤는데, 이거? 어? 아니, 얘들아, 이거, 어?
끝나지 않았어.
어, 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거, 이거 레알로다가 지금 조되는 거 아니야?
화물을 멈.
어?
이리 와서 치료받아.
어, 이거 애매한데? 어.
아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laughs> 이거, 좀 애매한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자고 있었구나, 깜짝아. 어, 있다, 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파라 개피, 파라 개피예요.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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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맥크리, 맥크리였냐, 방금?
와서 숨 좀 돌려라.
완전 숨 좀 돌려라. 저, 공원, 공원, 공원입니다, 공원. 좋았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목표를 포착했다. 진압 완료.
오케이, 씨벌딱.
최고.
봤냐? 이거다. 이거다, 봤냐? 솔저 데모니 식스 작전을 시작한다. 궁도 좀 저렴하게 잘 들어갔다. 그렇지. 봤냐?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아! 아, 아깝다, 아깝다. 정문에 파라 메르시, 파라 파르시. 가자, 가자, 가자. 예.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그렇지, 디바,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솔저 데모니 식스.
전쟁.
아, 상대방 나갔어. 그렇지. 상대방 나갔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들어왔습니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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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화물을 멈춰라.
성당, 성당 안쪽에 개. 그렇지. 성당 안쪽에 솔저. 아, 뭐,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오, 오, 오. 그렇지. 아, 좋습니다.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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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좋아, 좋아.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오, 어디, 어디, 어디요? 오! 아, 괜찮아, 괜찮아. 에. 괜찮아, 괜찮아. 에. 괜찮아, 괜찮아. 아, 딱 걸리면 안 됐었는데. 아, 팔아보다가 앞에 있는 돼지를 못 봤네. 괜찮아, 괜찮아. 곧 들어와, 곧 들어와. 에. 곧 들어와, 들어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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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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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다시, 또, 또. 가자, 가자, 가자. 어이.
아! 아니! 아니, 피를, 힐을, 힐을 줘야지, 아나야! 아, 아, 나 진짜. 아니라고 알았다. 괜찮아, 곧 궁 들어와. 곧 궁 들어와. 저, 저 곧 궁입니다, 곧 궁. 가자, 가자, 가자. 왜 때리냐고? 언젠가 막겠지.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여기, 여기 막았네. 이 분, 이 분 삼십, 이 분 삼십 초만 남았어, 거의. 자, 하, 하늘, 하늘. 아이, 위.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궁극기가 준비됐다.
지금이다.
목표를 포착해.
안 돼! 아니! 아니, 파라 어디 있었냐? 아, 지, 이거를, 이거를, 찌발탱. 아이고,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까워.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 너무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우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금방 막, 금방 막, 아무것도 아니야. 아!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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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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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갈고리 빠, 갈고리, 갈고리 빠, 갈고리 빠졌어. What? 어. 와! 예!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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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메이 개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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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개피, 쟤 이름 뭐냐? 야! 어! 이거 내, 이거 내 거 아니야? 어! 아이, 자, 잡고, 잡고 있어. 기다려, 잡고 있어. 자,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나, 나 체력 없었어. 어, 이제 곧 궁이야. 잘 막아보자. 팀버 들어와. 팀버, 팀버. 팀버 들어와. 팀버 들어와. 팀버 들어와.
전술 충전 중.
어. 어허, 이거. 좋아. 얘들아.
목표를 포착했다.
어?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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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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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거 내가 윈스턴으로 가면 돼. 아니야, 이거 그만하고 윈스턴을 조지면 돼. 비벼. 비비면 돼, 비비면 돼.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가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남은 시간 육십.
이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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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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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비벼, 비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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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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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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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타시, 와타시, 와타시 넘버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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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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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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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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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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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종료.
좋았습니다. 팀워 들어와. 다들 좋아.
점수 영 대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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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수 변경.
아. 이제 트리스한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아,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아, 좋아. 아, 뭘 히응히응해, 씨발놈들. 아, <clears throat> 이거 어떡하지? 트레이스는 있어야 돼. 내가 있어야 돼. 내가 트레이서는 잘하거든. 아, 정말 내가 트레이서는 있어야 돼. 저 트레이서 잘하는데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죽으면은 제가 바로 메르시 꽂겠습니다. 진짜. 예. 아, 저요? 아니요, 저 방송 안 합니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장사요? 아니요, 옛날 과일 장사 했었는데 지금은 안 팔려서 안 합니다. 날이, 날이, 날이 추워서요. <coughs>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근데 우리 팀원들이 꼭 이길 것 같아 하면 져, 진짜. 진짜. 음. 가자. 아. 마우스 괜찮나? 마우스 괜찮나?
공격 시작까지
마우스 괜찮나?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따라라라라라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하나라! 뛰어라! 빨리, 빨리, 빨리.
자, 어디까지 했더라?
가자, 가자. 예? 예? 아. 하.
화이팅! 가자, 가자. 예?
막을 수 있어.
그렇지. 가자, 가자. 라인하르트 이 층 있습니다. 한번 자, 견제 가볼게요. 에? 에?
죽인데?
에? 띠용띠용띠!
시간 딱 맞췄어.
아! 아, 아깝다. 이 층에, 이 층에 맥크리 있습니다. 다리 쪽에. 위쪽에 조심해. 위쪽에 맥크리, 위쪽에 맥크리. 가자, 가자, 가자. 냐냐냐냐! 허! 허! 야! 좋아, 좋아. 곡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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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궁. 지금이야! 어, 뒤로 가, 어.
다시 가볼까?
어우씨. 그렇지, 그렇지. 어, 안에 들어가게 해줘. 그렇지. 자, 곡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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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궁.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좀 상당, 상. 헤헤? 뭐지, 슈발라마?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위에, 위에 파라, 위에 파라. 그렇지, 그렇지.
죽인데?
아나, 아나, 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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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원, 아라라라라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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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라.
인터뷰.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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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우! 어, 씨, 어디서, 그렇지, 좋아, 좋아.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이 층 파라. 에헤, 말랑, 빨랑, 빵. 빠야, 빠야, 빠. 헛. 빠야, 빠야, 빠. 빠야, 빠야, 빠. 냠냠, 냠냠, 냠냠. 그렇지, 그렇지. 자, 무조건 탱크를 괴롭혀야지, 탱커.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헛. 냐냐냐냐냐. 헛. 그렇지. 아, 뒤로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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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그렇지.
자, 어디까지 했더라?
그렇지, 그렇지. 호호. 호호. 호호.
자업자득이야.
호호. 야! 야! 아, 성장아, 성장하네, 메이. 성장하나, 메이. 아, 아, 뚫라, 따라, 뚫라, 따라,
시간 딱 맞췄어.
아, 씨발.
궁극기 준비됐어요.
아! 호! 와, 저질 뻔한, 저질 뻔하노.
활석탄 준비 완료.
어. 어, 나, 나는, 나는, 나는. 어, 봐라, 이 슈발라마.
아, 예! 와, 다시가 바로 더 크다! 안녕히 계세요. 에, 에, 또 나니? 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에? 어? 야, 예! 와, 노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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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줌, 예? 헛, 헛, 헛!
다시 간다.
오! 가자. 어허. 어, 개핀데. 에? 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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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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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져. 좋아, 좋아. 예? 그렇지.
가볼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뒤로 따라, 따라, 따라. 어? 아이디어스. What the hell? 이 층, 다리 이 층에 쏘져 있습니다. 잡았어요. 아나, 아나, 한조, 한조, 한조 나왔습니다. 한조. 에? 샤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좋았어요, 여러분들. 에? 아, 좋았어.
최종 점수
아, 좋습니다. 깔끔하게 상금 마무리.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좋은 점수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나 잘했지, 얘들아. 에. 잘했지. 에. 음.
최고의
아, 저 파란 새끼 저거 별로 족밥이었는데 봐준 겁니다. 족밥 새끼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자, 내 점수는요? 띠롱 띠롱 띠! 이 뭐야, 일 점 올랐잖아, 일 점. 뭐야? 야, 이거 일 점 오른 거 아니야? 나 아까 이천삼백팔십삼 점인가 그랬던 거 같은데? 아, 뭐야? 야, 나 일 점 오른 거 맞냐? 아니, 왜 일 점이 올라? 아니, 이게 뭐 시즌 원이야? 아, 내가 이천, 이천삼백팔십삼 점이었어, 아까. 일 점 올랐다니까? 아니야, 뭔 소리야. 나, 아니야, 내가 이십 점 올랐다고? 아, 진짜? 아니, 내가, 아, 진짜? 이십 점이 올랐다고? 무한하네? <laughs> 아니, 무한하네? 아, 좋아, 망의 길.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비. 수비는 정크랫이지. 트레이서, 아니야. 트레이서 욕먹나? 음, 안녕하세요. 네. 하... 욕먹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픽을 보니까 이거 내가 아, 메르시 하자. 앙 메르시. <laughs>
치료 중이에요.
앙 메르시.
갑시다. 화이팅. 아나님 화이팅. 저 힐러들이 열심히 해요. 저한테 궁 주지 마시고요. 가자 가자. 어, 솜브라? 잠깐만. 탱이 하나. 아, 괜찮아. 아까 이상한 팅으로 이겼잖아 우리. 그러지? 예. 예?
제가 보살펴드리죠.
예?
적의 공격까지
하, 예?
공격력
아,
삼십 초.
증폭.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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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
상대방 내 시청자 있네. 키류야. 알지? 아, 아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알지? 아니, 알았다. 가자 가자. 음. 여러분들 화이팅해 화이팅. 꼭 이겨요 이겨요. 좀 하면 돼, 좀 하면 돼. 예. 좀 하면 돼. 예. 화이팅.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느낌이 그래요.
사, 삼.
화이팅 화이팅. 체력 없으면 저한테 바로 오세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찾았어요. A 거점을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아, 괜춘 괜춘 완기춘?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어, 나 왜 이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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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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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궁극기 충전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에, 좋아 좋아 좋아. 아, 손가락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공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막 꼬지 마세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 어, 요 이쪽으로 와. 대나무님 이쪽으로 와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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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마세요. 막 꼬지 마세요. 어? 아, 싸우세요 싸우세요.
공격해요.
걱정 마세요. 제가 있습니다. 싸우세요 싸우세요. 그냥 죽이세요. 저 방패 새끼 죽이세요 죽이세요. 구원입니다. 구원. 그냥 죽이세요. 어, 내가 죽을 것 같네? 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 살았네? 어, 얘들 애들 에임 쓰레기. 그렇지 그렇지. 구원입니다. 구원. 막 싸우다 죽으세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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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야야야야야. 아, 안돼 안돼. 그렇지 그렇지. 망치 더블 망치죠. 저, 아, 수면이구나 수면. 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죽지 않아요.
아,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저 이쪽 이쪽에 라인하르트, 이쪽에 라인하르트. 라인 혼자 고립. 루시 왔어요 루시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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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석양 석양. 어, 나 죽어. 오, 와, 좋습니다. 어, 저 위험한데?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엥?
영웅님, 일어나세요.
조, 조졌 조졌. 와, 저 시메트라 센스 좋아서 진짜. 와, 시메님. 와, 시메트라가 진짜 쩔었어 얘들아. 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달래 달래 달래. 어차피 이거 이겼습니다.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엥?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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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이렇게 이렇게 가라 수로. 그렇지. 좋아 좋아 가라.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개피 개피. 조져 조져. 겐지 가 겐지 go 겐지 go 겐지 go go 겐지 go 겐지 go. 걱정 마세요 겐지님. 걱정 싸대세요 싸대세요. 로드님 싸드세요 싸대세요 싸대세요 싸대세요. 좋아 좋아. 야야야 허야야야야 허야야야야 어 어.
어우, 어, 그렇지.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콧구멍, 콧구멍. 어, 이쪽으로. 아, 좋습니다. 어, 좋아, 좋아.
도와주세요.
어, 예, 허, 허, 허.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좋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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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좋아, 좋아, 좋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궁원입니다, 궁원. 아, 코딱지 좀 하고, 아이씨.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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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안돼, 안돼, 맞다, 지가 넘버원.
목표를 포착했다.
어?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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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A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괜찮습니다.
현대의학의 힘이에요.
괜찮아. 여기서 이제 막으면 되는 겁니다. 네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여기서 잘 막아요, 잘 막아요. 여기서 화이팅.
제가 지원해드리죠.
자, 궁원입니다, 궁원. 코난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 코, 참정 코난이 아니면 미래소년 코난이 아니면 그 외국인 코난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탐정이요? 님 애니메이션 보셨어요? 내 이름은 코난 탐정 안, 안 닮았는데. 어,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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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저 궁원이긴 한데 같이 비벼주세요. 저 혼자 위험합니다. 어, 아, 이 새끼 혼자서 싸대네. 아, 뒤져라. 아, 살아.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살아, 살아. 죽지마, 살아. <laughs> 어, 아, 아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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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니. 어, 노노노노노, 아나니, 샤샤. 오졌다.
어디가 제가 곁에 있어요.
돼지, 돼지, 돼지. 저, 저. 이쪽, 이쪽, 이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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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졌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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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어, 비켜, 비켜. 애매. 한줄, 한줄 바꿔, 이 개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한줄 하시면 딴 거면, 아이씨. 한줄 개새끼 진짜 개같네, 진짜. 아이씨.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아니, 가자, 가자. 응, 응. <clears throat> 한조 개새끼 처박혀. 아, 좋습니다. 샤샤, 고고. 아, 아주 완벽한 픽입니다. 좋아요.
제가 돌봐드리죠.
힐이 저, 힐이 더 잘 들어갈 거예요, 이제. 여기서 잘 막으면 됩니다. 아, 자리야 더 완벽하죠. 좋습니다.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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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우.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와우.
일 라운드 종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화이팅. 아직 진 건 아니니까요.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저 바스티온, 아, 아, 저 솔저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저 트레이서 할게요. 힐러를 했었는데 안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발성 당연히 좋지, 씨발놈아. 왜냐면 난 바르지 마거든. 아닙니다. 예. 저, 저 트레이서 해도 되죠? 아, 이거 좀 나는 잘할 자신 있어. 나는 잘할 자신 있는데, 야, 엄마 욕 자제야. 모른 척 해줘 제발. 난 게임판에서 내가 머독인 거 밝히면서 게임 안 해. 제발 제발. 알았지? 키리야 싸물어. 진짜 씨.
해결사가 왔어.
너 호크자야 싸물어줘 제발. 야, 닉네임이 키리야.
자, 어디까지 했더라?
어, 마지막 없냐? 야, 싸물어줘 알았지? 아, 걔 싸물라고 나 그냥 혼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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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하게 해줘 알았지? 예. 좋습니다. 예. 아, 너무님, 너무님 왜 이렇게 싸우십니까? 예, 행복하기 바쁜 세상인데 싸우지 마시고 우리 즐게임해요. 예, 지더라도 웃고 씨바. 예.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씨바 한주 새끼야. 음.
신축 기물이 뭔지 보여주겠다.
아, 좋습니다. 라인하르트 기가 막힙니다. 크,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뭐, 뭐 엄마, 엄마야 닥쳐라. 아, 아, 우리 엄마 말하는 건 아니고. 어? 음, 음. 자, 제, 제 트레이서 믿어보세요. 죽으면 바로, 예? 힐러 갑니다. 아, 좋습니다. 젠야타 미쳤죠, 미쳤죠. 화이팅!
사, 삼, 이, 일.
<clears throat> 간다, 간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아, 그, 그게 아, 절대 아닙니다. 자, 이 트레이서는 발바닥에 먼저 슉슉. 좋아, 좋아. 오, 야, 나 너무 방벽 때렸는데? 자, 거점 안에 많습니다. 거점 안에. 그치, 그치. 아허! 아, 이 따라따따! 좋아, 좋아. 어? 그렇지, 냠? 어어어. 아, 또, 아, 이 구렸네. 에이씨. 아, 괜찮아, 괜찮아. 예. 화이팅! 다시 한번 밀어볼게요. 에헤.
같이 가!
누가 에임 보조, 에임, 누가, 누가 해, 누가 핵이에요? 누구, 누가요, 누가요? 적, 적팀 누구? 아, 맥크리? 맥크리? 음, 일단 의심해보죠.
다시 싸워볼까?
의심해보자.
아, 띠로 띠로 띠!
데자뷰 느껴본 적
아, 아, 먹어. 씨발놈들아. 오, 살았네? 어허. 아! 어! 예? 좋아, 좋아. 어.
아주 좋아.
어. 여러분, 그만큼 핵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어, 골드 막 어쩌고 해도 핵을 진짜 많이 쓰고 있는 건 사실이죠, 여러분들. 맨날 맨날 핵 사용자 뭐 몇 명 제재가 나오고 있는데, 어? 뒤로 뿅뿅뿅. 그렇지, 좋아. 음. <laughs> 또는 또는 또 또르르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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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저 궁원입니다. 궁원 밀, 밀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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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자, 욕 자제 좀요. 궁 한번 쓰고 그럼 힐러 한번 해볼까요? 씨발라마, 아이 개새끼가 욕 쪽이야. 궁 쓰나 궁? 이인궁 하면 힐러 안 한다. 어? 힐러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음. 좋아, 좋아. 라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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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조져, 조져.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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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아, 아이, 씨발, 그럼 뭐, 조졌다. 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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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좋아, 좋아, 좋아. 라인, 라인 캐피, 라인 캐피. 라인 컷, 라인 컷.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더 개피, 더, 다 개피. 띠롱, 띠롱, 띠. 일로와.
시간 딱 맞췄어.